두 분의 매력이 굉장히 달랐잖아요, 사실.
그런, 그랬나요?
코씨이오를 하시면서도 두 분은 굉장히 다른 분이었으니까.
설명해봐요. 어떻게 달랐는지.
근데 뭐 이거 뭐 설명할 필요가 아니라 데이터로 증명을 한번 저희가 내부에서 한번 했었잖아요.
어, 그 얘기 너무 재밌다. 얘기해봐요.
저희가 이제 사람의 재능과 강점을 진단해내는 태니지먼트라는 진단 도구를 저희가 운영을 했었고, 저희 전사 구성원들은 이제 입사와 동시에 무조건 진단을 하면서 어, 이 팀 조합에 대한 가늠을 해보기도 하고 여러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, 어, 두 분의 데이터 항상 제가 어디 이제 외부에 대기업 에이치알디 담당자를 만나서 두 분의 예시를 항상 좀 드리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태니지먼트.
그래서 사방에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데이터로 나오게 되면 강점 그래프, 네, 태니지먼트 어, 그래프가 나오는데 두 분이 정말 극강으로 다른 영역에서 이렇게 계셨었죠.
강점 그래프. 음.
네. 근데 이제 이게 흔히들 보면은 어우, 너무 다른 사람 아니야? 좀 되게 부딪히겠는데? 라는 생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이걸 역발상으로 어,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걸 저 사람 갖고 있는데? 아주 작은 이해의 시작에서 접근을 해보면은 정말 좋은 드림팀이 되는 거죠.
참고로 태니지먼트가 얼마나 훌륭한 툴이냐면 태니지먼트 테스트를 해보면 저희가 굉장히 다른 사람으로 나오는데 엠비티아이를 해보면 똑같이 나와요. <laughs> 여러분, 엠비티아이는 거의 혈액형 같은 거 아시죠? 굉장히 비과학적인 거예요. 네. 사실 저는 태니지먼트 하면은 강점 분석을 한다고 하지만 반대로 뒤집으면은 약점을 되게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거기도 한데 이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또 착각을 하는 거죠.
맞아요.
내가 약점이 분명하니까 그 약점을 내가 극복해야 돼. 내가 이거 외향적이지 않은 사람이니까 연습을 해서 외향인이 돼야 돼. 근데 그거는 어렵고요. 오히려 그러면 그 내향적인 걸 메꿔줄 수 있는 외향인을 co-founder로 끌고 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근데 그런 노력을 하기에 되게 좋은 도구다라고 생각하고요.
그래서 몇몇 팀들은 이 초기 팀들 한 다섯 명, 여섯 명 정도 사이즈일 때 태니지먼트 진단을 같이 해보면 어, 되게 그 대표가 갖고 있는 재능과 강점 방향으로 사람들 다 모아놨어요. 그러니까 같은 사람을 모아놓은 거지.
음, 비슷한 사람. 클론이지, 클론.
예. 왜냐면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되게 초기 팀이고 리스크는 굉장히 극에 달아 있는 상황인데, 와, 나처럼 생각하고 나처럼 일하고 나처럼 밥 먹고 나처럼 안고 이런 사람을 원하지 않았을까?
근데 그러면 편하니까.
그렇죠.
어떤 시기에는 그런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, 그게 방향만 맞다라고 하면, 예, 모두가 똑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으면 커뮤니케이션의 로스가 되게 줄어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서.
극초기. 네, 맞아요. 네. 맞아요.
우리 업계의 대표적인 예가 토스잖아요. 토스의 기업 문화, 인사 문화가 굉장히 독특한데 그거는 그 문화, 그 세계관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한테는 되게 불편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음, 음.
그럴 수 있죠.
근데 오히려 똘똘 뭉쳐서 그 세계관을 지지했을 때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냐에 되게 좋은 예거든요. 해외에서는 뭐 예를 들어 넷플릭스 같은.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거죠. 너무 유-, 단일하고 유니크한 문화로 뭉쳐버리면 꼭 필요한 재능을 가진 사람이 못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flexibility는 가져가야 되는 거고.
근데 분명한 거는 어느 순간에는 조금 이제 확장을 해 나가야 하는 시기가 분명히 도래하는 것 같다.